내가 이게 재능이 있어서 이걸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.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이 나한텐 재능이었던 거. 슈보스타냐고 이렇게 알아보는 사람들이 좀 생겼을 때?
뚜렷한 직업이 없는 상황에서 돈은 써야 될 거고 인생의 계획을 세우진 않았어?
응. 너무 간단한 거였더라고.
너무 뻔해서 약간 당황스러울 정도다.
그쵸?
제 친구들과 함께 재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슈보스타님을 초대를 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지금 하고 있는 일이랑 소개를 한 번만 할까요?
네. 네, 저는 디제이, 프로듀서, 그리고 레이블 오너 슈보스타입니다.
어, 굉장히 맡은 일이 많으시네요. 그럼 보통 무슨 일을 하시죠?
보통 저는 집에서 작곡을 하고요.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더 gig이 없어서. 근데 보통 주말에는 음악을 틀었습니다. 클럽에서.
내가 왜 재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제 서른 중반이 되다 보니까 아, 내가 회사에서 아니면 앞으로 무슨 뭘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되지?
음.
약간 이런 고민들이 계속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 내가 재능이 뭐지? 약간 내가 재능이라고 생각했던 게 약간 재능이 맞나? 약간 이런 현타의 시간들도 막 오고. 그래서 근데 슈보는 약간 디제이 길을 되게 오래 계속 걸었잖아.
음.
근데 한국에서 사실 그게 뭔가 딱 뚜렷하게 사람들이 가는 길이라고 뭔가 생각하는 길도 아닌 것 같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.
음.
근데 그거를 어떻게 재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골랐는지 그 재능을 어떻게 발견했는지가 궁금해.
그게 나는 내가 한 번도 내가 이게 재능이 있어서 이걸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.
음. 오, 그러면?
그냥 나는, 그러니까 나한테 재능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이 나한텐 재능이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계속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었던 느낌?
음. 음. 음.
네.
음. 그럼 이 직업을 하면서 제일 뿌듯했던 순간은 언제예요?
뿌듯했던 순간은 이제, 그러니까 저는 보통 멕시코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.
음.
아무튼 한국은 잘 모르겠는데 멕시코에서 이제 내가 어디 놀러 가면 어, 슈보스타냐고 이렇게 알아보는 사람들이 좀 생겼을 때?
오, 대박.
어, 그랬을 때 조금 뿌듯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뭔가, 그러니까 그게 진짜 피부로 와닿는 거니까 아, 내가 뭔가를 하긴 했구나, 약간 이런 생각?
저는 약간 한국에서 그냥 놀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얼마나 유명한지 모르지만 유명한 <laughs> 친구입니다.
아, 별로 유명하지 않아요. <laughs>
아, 그러면 어쨌건 뭔가 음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걸 네가 할 수 있어서 그냥
아니지. 음악을 하, 만들고 싶었고, 근데 음악을 만들 줄 몰랐으니까 음악 만드는 걸 배웠고, 그 다음에 레이블을 하나 차리고 싶었는데, 왜냐면 내 곡을 데모를 보냈는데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야.
아. 음. 음, 음.
그럼 내 거 곡을 내고 싶어. 그럼 어떻게 내가 레이블을 스스로 만들어야겠다. 그래서 그냥 레이블을 어떻게 만드는지 공부해서 레이블을 내고 그냥 계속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
어. 그, 그게 몇 살 때야?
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뚜렷해서 뚜렷해진 거는 한 삼 년 전부터인 것 같아.
음. 얼마 안 됐네?
어.
음.
한 서른둘부터인가?
음. 인터내셔널 에이지로 쳐주세요.
그럼 서른?
서른부터.
네.
아, 그럼 서른부터 그래도 내가 뭔가 이거를 해도 되겠다는 확신이 든 거예요?
아, 근데 사실 내가 확신을 갖고 한 지는 십 년이 넘었어요.
아니, 그 확신을 어떻게 가졌는지도 궁금해, 그러면.
그게 진짜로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고 한 번도 결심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내가 이걸 좋아하니까 계속 해야지?
음. 음.
그러면서 아, 너 대학교 졸업했는데 취업해야지.
음.
어, 어, 모르겠고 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일단 해야 되는데.
음. 음.
그래서 그냥, 그냥 나는 내가 이걸 선택해서 간 거라기보다 아, 내가 선택한 건 맞지.
음.
근데 그냥 계속 내 삶을 살았던 것 같아.
음. 음. 아, 근데 진짜 약간 나도 우리나라에서 좀 특이한 그 패스를 밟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닌 더 특이하다.
음.
약간 그 회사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지 않았다는 게 너무 약간 나한테도 충격적인 것 같아.
음,
근데 엄청 많이 물어볼 거 아니야, 사람들이. 어떻게 살 거냐, 뭐 어떻게 할 거냐, 뭐 이런 얘기들을.
회사 가라고. 그런 사람이 별로 없긴 했어요, 주변에.
아, 부모님도 뭐라고 안 하시고?
부모님도 뭐라고 하긴 해도 그냥 열심히 사는 거 보면은 아, 얘가 뭘 하긴 하나 보다.
음,
근데 물론 당연히 뭐라고 하긴 하는데 부모님 말고는 딱히 그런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럼 어쨌건 네가 하, 하고 싶은 게 음악이라는 걸 찾았고 그걸 그냥 했다.
응, 응.
근데 음악이라는 걸 찾은 건 어떻게 찾은 것 같아?
그것도 웃긴데 내가 막 중학교 때도 기타 치고 대학교 때도 계속 기타 치고 뭐 피아노도 치고 밴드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음악은 항상 나한테 취미였는데 내가 그 디제이 한 오 년 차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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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삼 년, 삼 년 차?
음,
그때부터 이제 아, 내가 디제이로 유명해지려면 곡을 써야 되나 보다. 그럼 디제이용 트랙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뭔가 이게 음악이 점점 내 삶에 침투하는 느낌?
음,
그래갖고 아, 뭐지?
음, 음, 음.
뭐 나의 데스티니? 약간 그래가지고 계속 그때 이후로 더 열심히 예.
그러니까 어쨌건 계속 음악을 좋아해왔다.
그랬죠.
해왔고.
응.
근데 내 직업으로 삼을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게 약간 직업이 되어 있는 상황?
응. 어, 그러니까 그게 우습게 보았는데 우습게 봤는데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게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그게 우스운 게 아니었었다는 건 나중에 알았지만 네.
음.
내가 재능에 관해서 막 영상들이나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하는 이야기가, 그러니까 어, 실제로 내가 시간을 어디에 쓰는지를 봐라.
응.
그리고 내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걸 한번 찾아봐라. 그리고 사람들이 나한테서 뭘 잘하냐고 묻는지를 물어봐라.
어,
약간 이런 내용이더라고. 근데 그게 다 맞는 것 같아. 시간을 어, 어, 어.
그랬네요. 어.
음악을 들으면서 보냈고 만들면서 보냈고 그 취미도 많이 했고 그걸 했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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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어, 근데 그게 다 맞아떨어지는구나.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네 트위터 때문이었거든.
응,
처음에는.
응.
그거 기억나지?
뭐?
아, 내가 잘한다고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남들은 이렇게까지 안 한다고?
아, 예. 어, 이렇게까지 안 한다고? 어.
어, 그게 사실은 나의 재능이다.
어. 어.
그 내용을 보고 약간 아, 그런 게 나한테 뭔가 또 하나 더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생각한 게 운동이었던 것 같고, 어, 어, 그래서 그 이 이야기에 약간 영감을 주신 분입니다.
음. 아, 그랬군요.
네. 좀 추가로 궁금한 점들이 있어서 슈보님을 다시 모셨는데요. 내가 디제이를 해야지 아니면 음악으로 해야지라고 뭔가 마음을 안 정했는데 어쨌건 그쪽으로 계속 가고 있다라고 했잖아. 근데 인생의 계획을 세우진 않았어?
응.
그냥 이때는 뭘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도 안 세우고 그냥 그냥 했어?
그게 없었기 때문에 이걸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럼 그때는 그냥 내가 좋아하니까 했다.
좋아하니까 했고 이상한 사명감을 좀 느꼈는데 어느 순간 어, 이걸 내가 진짜 해야 되는 건가 보다라는 하늘의 계시를 받은 느낌이 왔었어.
조금만 더 자세히 얘기를 해주면?
어릴 때부터 계속 뭐 피아노 치는 거 좋아했고 기타 치는 거 좋아하고 막 계속 음악 쪽이랑 관련은 있었다? 고등학교 때도 계속 작곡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그냥 아, 난 음악은 그냥 취미지 뭐 그랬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? 뭐지? 계속 음악은 나한테 돌아오네? 근데 음악이 계속 조금씩 커지네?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디제이 하고 있다가 막 아무 생각 없이 작곡하고 있다 어느 순간 딱 생각해보니까 아, 음악을 계속 했었어야 됐나 봐. 음악이 자꾸 나를 부르는데 이제 나는 받아들인 건가?
근데 그 음악을 계속 한다는 게 뭔가 어쨌건 졸업을 하고 뚜렷한 직업이 없는 상황에서 계속 돈은 써야 될 거고 그건 어떻게 버텼어?
그냥 단 한 번도 돈이 있었던 적이 없어서 그거는 난 대학교 살 때도 진짜 가난하게 살았고 부모님이 원래 돈도 안 줬고 진짜 그냥 내가 알아서 보증금 조금 해서 막 보증금 칠십짜리 방에 살고 막 그랬었거든. 그러고 나니까 그냥 뭐 잃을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잃을 것도 없고 재밌어 보이는 거 계속 했었던 것 같아.
그럼 그 동안은 돈을 어떻게 충당했어?
디제이를 근근히 했죠. 근데 돈 없으면은 그냥 안 쓰고 근근히 살았던 것 같아.
아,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이미 나도 뭔가 좀 변해서 앞을 계획하려고 하는 습관이 자꾸 남아 있다 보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지금 그만두면서도 겁이 난다? 겁이 나는데 너를 보면 아, 또 길이 있겠지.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예전에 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그 길을 갔는지 되게 궁금했어. 이렇게 인터뷰를 보다 보니까 그 부분이 되게 다 빠져 있더라고.
아, 네.
그래서 궁금했어. 근데 별 생각이 없었다.
진짜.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걸로. 근데 그건 것 같아. 사람들이 자신의 소리를 무시하고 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내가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거는 사실은 내가 내 내면의 소리만 듣고 살았기 때문에 그다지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. 근데 사람들이 내면의 소리를 알면서도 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주변 소리 듣고 어, 아니야, 아니야. 이러면서 점점 더 고민하게 되고 힘들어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조용히 뭐라고 얘기하는 거지? 하고 듣고 살면 그냥 단순하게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. 아니, 단순하고 고통스럽지만 즐겁게, 아니 고통스럽지도 않은데. 아무튼
좀 불편하지만
아 불편 불편하지만 나를 살 수 있는 느낌? 돈이 애초에 목적도 아니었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목적이었던 것 같아. 네.
아, 그게 그게 다르네. 아, 그게 다르네. 그게 너무 중요하네. 아, 근데 음악이라는 게 사실 공부는 어느 정도 하면 의사가 될 수 있고 변호사가 될 수 있고 이게 그냥 하면 된다의 그 어떤 나는 길이 있다라고 본다?
음.
근데 음악은 그렇진 않은 것 같거든. 그러니까
음악도 하면 돼요.
아, 진짜?
내가 해보니까 그냥 하면 되는데 안 하는 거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주변에 이제 막 프로듀싱 시작한 사람들 많이 보잖아.
어.
근데 내가 이제 나도 그렇게 시작했는데 어영부영 안 했어. 근데 이제 멕시코 가서 진짜 나는 하루 종일 그러니까 하루에 곡을 하나씩 한 다섯 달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것 그때도 막 내가 이걸 해야지 이것도 아니고 그냥 만들다 보니까 어쩔 때는 뭐 하루에 두 개. 그냥 계속 붙잡고 그것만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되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알았지. 아, 이게 안 해서 안 되는 거였구나. 이게 하면 되는구나. 너무 그러니까 너무 간단한 거였더라고. 그리고 나는 막 프로듀싱 막, 아, 이거 어떻게 제가 고민인데 그냥 하면 되는데 왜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어.
아, 근데 이게, 근데 이게 다 하나로 연결되는 것 같긴 해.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쨌건 내 안에서 나온 이야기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재밌어서 할 수 있었고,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잘하게 됐고.
응, 응.
이게 너무, 너무 뻔해서 약간 당황스러울 정도다.
그쵸. 근데 그렇게 뻔하게 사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
제가 이런 멋있는 친구를 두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머나 세상에. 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빠잉. 우리 커플 타투 받았지. 보여주세요. 짠. <laughs> 오, 너무 좋은 내용인데?
어, 나 글 쓰는 거 진짜 싫어해. 나 글 못 써. 이렇게 맨날 말했거든요.
음, 음, 음.